우쿨렐레 슬로우 록 12비트의 스트로크 아르페지오 유행입니다. 12비트 슬로우 스트로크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나누면 한 둘 셋 둘 둘 셋 한 둘 셋 둘 둘 셋. 자, 요거 다르게 하면 한 둘 셋 둘 둘 셋 한 둘 셋 둘 둘 셋 한 둘 셋 둘 둘 셋. 자, down up down 요거만 바뀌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장자그작 장장작. 자, 아르페지오입니다. 4 3 2 한 박, 1 2 3 한 박, 또 1 2 3 1 2 3 세 번 하면 됩니다. 4 3 2 1 2 3 나누면은 4 3 2 1 2 3 또 4 3 2 1 2 3.